빨리 촬영 늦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버하지 마. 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트에서 고이 모셔온 오리온 후레쉬베리 아기 펭귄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미리 봤는데 숨 아직 못 봤어요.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박스만 봤잖아.
일단은 그치, 박스만 봤지.
박스만 봤는데 뒷면에 보니까 만드는 방법이랑 구성품 안내가 다 있어.
순간 이미 본 거네요. 자, 에이에스엠알 뜯어볼게요.
이 뒤에부터 봐줘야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품이 있고요. 그리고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비비비. 뜯어보시면 구성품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무튼 다 꺼내보세요. 아, 그냥 쏟아부어. 쏟아부어.
제가 실수로 또 물을 흘려가지고. 자, 그러면은 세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한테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여기 데코펜이 있는데, 자, 미리 뜨거운 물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서 데코펜 준비.
No.
뜨겁다. 그쵸.
이렇게 데코펜을 준비했고요. 이제 옆으로 치워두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성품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자, 첫 번째는 초코, 오리온 초코파이. 이거 누구나 다 아는 거죠. 천구백칠십사 년에 만들어진. 이게 물을 쏟았어요, 실수로. 괜찮아요. 그 다음으로는 마을구미인데 백조랑 황도 맛이고요. 그 다음은 비틀즈, 크기도 up하고 쫄깃함도 up된 비틀즈를 주십니다.
아, 맛있겠다 이거.
이건 토퍼라고 하는데요. 이 토퍼는 꾸밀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키위 알맹이 있습니다. 키위 알맹이는 과일만 들어있는 알맹이입니다. 그리고 베베 팔십 그램 있고요. 베베는 제가 처음 봐요. 딴 건 다 봐도.
나도.
근데 비틀즈도 처음 보고. 그리고 이것도 오리온 후레쉬베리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게 이름이 항상 뭐지 뭐지 했는데 요번에 알게 됐어요. 토퍼래요. 토퍼. 맞지?
맞아요. 저 토퍼 삼 종.
토퍼 세 개.
누나, 누나.
응?
약 일 분, 이 분 정도.
일, 이 분 정도. 여기는 오 분이라 써있는데 그냥 오 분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초코펜이 없으면 못 만들지 싶었네.
응.
자, 그러면은 초코펜이 다 녹을 것 같은데.
나 초코파이를 잘라 펭귄의 머리와 몸통을 만들래. 그리고 데코펜을 붙여달래.
어, 데코펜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딱 삼십 초만 더 기다려 봅시다.
나 봐봐. 설명서 봐야 돼. 우리 이거 처음 하자.
너만 봐. 응, 다 봤어.
내가 설명해 줄게.
근데 이게 베베 분유가 칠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저는 좀 맛없을 것 같아요.
보자, 베베. 베베. 분유 칠 퍼센트. 와.
근데 저도 비틀즈를 처음 보거든요, 저는.
한 번씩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얘 뭔가 동글동글한 것 같아요.
많잖아, 많잖아. 한 번 먹어봐야 돼.
먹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나 그리고 이거
그리고 저희가 쓰다가 남은 거는 다 비닐봉지에다가 넣어서 쓸 겁니다. 말고미는 없나? 음, 키위 맛있는데. 아, 너무 커, 그거.
아니야, 이 정도는 돼야 돼.
중간 사이즈. 자, 그러면은 이제 얼추 데코펜이 녹은 것 같으니까 시작해볼까요?
반반씩 한 개 한 개씩.
고고띵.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아기 펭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할. 근데 아기 펭귄 다음에 접시는 있어야겠죠?
그쵸? 아기 펭귄은 일단 이 초코파이랑 베베 그리고 데코펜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그리고 이것도 필요한데. 토퍼 삼 종 중에 목도리랑 모자.
아, 토퍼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 비틀즈도 필요해.
음, 비틀즈도 필요하고.
그 다음엔 필요 없어.
자, 그럼 이렇게 해줄게요. 일단은 이 초코파이로는 머리를 만들 건데요.
자, 일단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뜨뜨.
뜯, 뜯. 어, 두 개밖에 없는데요?
오케이. 일단 한 개만 뜯을게요, 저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물 쏟은 게 하필 온수여가지고. 음, 하지마.
안 녹음. 안 녹음.
하지마.
자, 한 개 더 뜯을까요?
음. 잠시만요. 십.
일단은 이쪽에다가 이렇게 달.
음.
데코펜 짜고 십 초 기다렸다가 붙이면 더 잘 붙어.
초코파이 잘라야 된다. 씨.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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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져올게. 우리의 전용 칼을 들고 옵시다.
너가
빵!
뭐해? 빨리 좀.
빵!
반에 반 정도?
요 정도를 자르면 돼, 요 정도.
요 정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응, 시청자분들은 그 정도.
얘 반 조금 하면 돼요.
자르고,
그리고 얘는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눕혀서 해야지, 눕혀서.
아니, 눕혀도 안 해도 돼. 어차피 데코펜 잘 거잖아.
아니, 누워서 데코펜을 해야지.
아, 아, 데코. 자, 데코펜 일 번, 이 번 골라봐.
일단은 하얀색을 먼저 하려니까 하얀색을 먼저 해야겠지?
오케이, 오케이, 하얀색. 자, 다 붙여줄게.
자, 하얀색을 일단은 지금은 펭귄처럼 하래. 아무튼 요렇게 하래.
야, 붙여줘야지.
요렇게.
야.
냅둘게.
응, 뜯어줘. 승우는 짱짱맨이에요, 짱짱맨.
봐봐. 안 찍힐 때는
음,
이렇게 열리죠?
음,
자, 해.
감사합니다. 붙여볼게요. 왜 안 나와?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이렇게 해서 십 초. 일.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얼굴을 그려줄게요.
이게, 그 다음에 얼굴, 얼굴 이거.
나도 못 그려.
그나마 잘 그리는 게 저예요.
맞아요. 와, 너무 작은데?
어, 더 크게 할 거야. 됐지, 이 정도면.
어. 자, 이제 펴 발라줍니다.
펴 발라, 펴, 펴, 발라, 발라. 자, 요렇게 해주면은 이제 펴 발라줄게요. 이게 굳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릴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지.
그럼 굳을 때까지 저희는
밑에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토퍼를 일단 붙여줄게요.
맞아요.
토퍼는
토퍼는 내가 할래.
그래.
누나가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어, 아, 내 바보구나.
누나 위를 뜯어야지.
자, 됐습니다.
토퍼는 내가 할게.
자, 일 번, 이 번 골라봐.
아니.
일 번, 이 번 골라봐.
아니, 있는 대로 해야 돼.
아니, 일 번, 이 번 골라보라고.
일 번!
일 번, 오케이, 일 번. 자.
아니, 이거 아니야.
아, 해도 돼. 아, 이거 끄고 만드는데 이렇게 치면 되죠.
아니야.
아, 참.
아니야, 못생겼어.
여기다 꼽아, 빨리.
꼽을게. 꼽는 중, 꼽았다.
아, 아,
아, 아,
에이,
음, 노마.
음. 아우!
맛있다. 초코펜으로
잠깐 만져봐야지. 결국은 하이타. 에, 역시 역시 누나야.
오케이, 됐다. 초코펜을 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더 붙게 해줄게요.
내가
음, 몸통이랑 붙게 해주고 그 다음 북극곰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 되는데?
잘 될 거야 뭐. 열 번 담갔어 있을 거야.
열받는다. 할게.
자, 북극곰은 뭐하는 북극곰은 후레쉬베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시. 나중에 이거는 옆으로 치우겠습니다. 막, 막.
야, 너는 이거 말려. 빨리 이거 조심조심해 빨리. 조심조심. 응. 야, 먹으면
<laughs> 나 안 먹어?
빨리 먹. 조심조심해.
맛있겠다. <laughs>
빨리. 베베를 일단 먼저 꼽아줘야겠다.
어... 귀가 베베. 나 이거 빼, 떼가지고 해야 되는데? 베베는.
아니, 안 돼도 돼, 안 돼도 돼, 안 돼도 돼!
음, 빼가지고 해야 돼. 안에 들어가 있는 거라니까, 베베는.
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베베는. 몇 개가 있을지? 아, 진짜 불편해 죽겠네.
야, 한 번씩 먹어보자, 우리.
불편해 죽겠네. 자, 봐봐, 누나. 아빠가 알려준 비법인데, 이게 안 되면 손을 요렇게 닦아주고, 이렇게 안 되니까 안 돼. 아, 진짜 나도 불편해 죽겠네. 아우, 진짜. 아우. 화가 나면 저는 이빨로 뜯습니다. 많은데?
베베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많은데?
이 베베란 거거든요.
맛있냐? 꽤 맛있는데?
맛있다!
먹다 남은 거 먹어야지.
아, 아, 그건 먹어.
<laughs> 네.
먹다.
요 사이에 있잖아요. 얘를 꼭 꽂고
억지로 쑤셔 넣습니다. 저도 억지로 쑤셔 넣을게요.
이 정도 되죠.
<laughs>
귀가 요만해졌어. 그리고 이제
다 마른 것 같지가 않네. 다 샤이타!
으, 아, 니가 핥아.
맛없죠?
맛있어.
<laughs> 맛없죠? 내가 할래.
음,
내가 할래.
몰리.
아니 누나 그게 아니지. 그냥 빡 해야지. 나 상여잖아.
아이씨. 아, 하지 마.
빡 해야지. 빡 해야지. 빡 해야지. 나 상, 상여잖아.
상여자냐고 하여자냐고 물어보는 거야?
어.
상여자지.
그럼 빡 해야지. 빡.
어씨, 망했다.
<laughs> 야, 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누나한테 특별히 해주겠습니다.
야, 머리카락 다 들어가잖아.
특별히. 내가 할래.
아, 니가 펭귄 맡아.
나 이제 이거 할게.
코코캣. 옷에 나 한번 닦아.
그렇지.
뜨거워.
음,
야, 아직 덜 했네.
잘해도 해.
아, 안 돼. 아, 번져!
해!
이놈의.
조금이라도 말하면 되지.
자, 제가 부채 가지고 올게요.
아기. 아니, 누나 가지 마.
왜?
내 상장으로 붙여 있으면 돼. 아주 성냥, 성능이 아주 좋은걸? 누나 이거 봐.
<laughs> 나도 상자 하나 붙여야지.
네.
나는 굿네이버스 상장. 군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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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네이버스. 아, 미안.
아니, 뭐하니. 누나 그래도 영상에 얼굴 정도는 나와줘야지. 됐다 난.
아니.
맛없어.
어.
나 요걸로 해, 요걸로.
아, 알았어.
이게 종이잖아.
잠깐만.
이건 딱딱한 거잖아. 누나, 이건 너무 강하다.
응? 이렇게 해도 빨리 말라지.
누나, 누나, 누나.
자, 그럼 여러분 다 말리고 난 뒤로 올게요. 안녕. 아, 안녕이래. 다 말리고 온 뒤로 올게요. 아, 여러분 이제 다 됐거든요. 다 말렸거든요. 여러분 제가 팁을 드릴게요. 이걸 할 때는 무조건 드라이기로 말리세요. 진짜 잘 말려요.
저는 이제 얼굴을 하겠습니다.
저는 야 망했네.
어, 귀엽다.
저는 이제 이 북극곰이 친구의 귀를 해야 되는데요. 이 순간 지금 가져가가. 아이씨. 내가 지금 가져가가지고.
야.
아니, 야, 눈밖에 없으면 <laughs> 진짜 이 미술학원 다녀야 맞나 이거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코 만들어야 되잖아.
아, 아,
이런 바보가 다 있네.
음,
난, 난 이거 뭐, 몸이나 보충할 거야, 이 녀석아.
아, 나와.
나 비틀즈 해야 돼, 이제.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점 찍어줄 테니까.
어.
저를 너무 크게 찍었다.
무슨 색이지? 노란색이구나. 이게 비틀즈라고? 너무 큰 거 아니야? 와, 이, 누나 이거 양 겁나 많은데?
베베를 반으로 쪼개야 돼.
비틀즈 베베.
됐다! 얘나, 얘나, 비틀즈 되나.
비틀즈.
비틀 비틀 비틀즈. 과자. 이거 그거 됐는데?
과자.
포비. 포비가 됐는데. 야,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아이, 누나, 저기 비틀즈 베베라고 적혀 있잖아. 한 개를 먹으면.
누가가.
누나, 지금 내가 비틀즈를 한번 먹어봐야, 먹어봐야 되거든? 이거 누나가 먹어야 돼.
왜 내가 먹어? 니도 먹어.
나 초콜릿 싫어하는 거 아니잖아.
너 이거 먹어.
비틀즈? 두꺼운 것도 초, 초콜릿 있잖아. 내가 이거 비틀즈 한번 먹어볼게.
아, 야, 그나마 얘가 더 적어. 그래서, 아, 이렇게.
아이씨. 포비 완성. 포비가 되었어요. 한번 콕 찍고 나. 음, 귀여운데? 야, 나 비틀지 안 해. 비틀지 누가 했다. 귀엽다. 귀가 없다.
이거 이렇게 꽂아야 되거든.
아이씨, 흔들렸잖아. 아, 그죠 여러분들 이거 책상 다 닦았습니다.
맞습니다.
오, 귀엽.
옮기기, 옮기기, 옮기기. 짜라.
겁나 귀여운데? 내가 만들어도 겁나 귀엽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지금 초코파이가 이렇게 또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니까 식힌 다음에 바로 찾아올게요.
네.
그리고 바로 먹방 들어가자.
아, 그럼 이
자, 여러분 제발 드라이기로 말리지 마세요. 드라이기로 말렸거든요. 죽었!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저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 이 토퍼 좀 빼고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야, 그냥 마이크에다가 입 대지 말고 그냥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소리만 높이면 되거든. 그거는 그냥 마이크에다가 초콜릿 묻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laughs> 와우, 누나.
응?
뽑기 하실?
응? 망했. 주의사항. 만 십이 세 미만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하길 권장합니다. 데코펜 중탕 시 유의 바랍니다. 저 만 십 세인데요. 괜찮아, 괜찮아요. 난 요리 경력이니까. 아.
와, 막 뭐다.
<laughs>
나 뽑기 할래?
하나, 왼쪽, 오른쪽.
어딘가.
오른쪽.
중간.
중간이 이거야. 자, 뽑기 갑니다. 완복. 거울 등장. 거울, 거울, 거울. 음. 이거 이거든. 음. 마지막엔 돼지 싸움으로 끝내자.